뉴욕 시의원 선거에서 한인 시의원 두 명이 동시에 탄생하면서 뉴욕 한인 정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동안 뉴욕 한인 사회에서는 이민 1세대인 변천수 전 퀸즈 한인회장, 1.5세대인 테렌스 바, 케빈 김, 정순진 씨 등이 뉴욕 시의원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 시의원 배출은 한인 사회의 최대의 소망이었습니다. 찰스윤 뉴욕 한인회장과 김영환 이사장은 린다이와 줄리원 당선자들의 승리를 축하하고 한인뿐 아니라 모든 주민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시의원이 될 것을 응원했습니다. 이번 우리가 팬데믹을 겪으면서 보았듯이 정부의 보조가 우리 시생활 하는데 정말 적절로 필요합니다. 이제는 그 51명 중에 두 명이 한인이 시의회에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권익을 위해서, 물론 우리 그 전체 커뮤니티 위에서 힘쓰시겠지만은, 우리 한인 커뮤니티를 잘 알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이해하시는 우리 두의원님들께참 기대가 크고 오늘은 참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셀러브레이션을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이제 우리 한인들은 물론 이 정치인들이 한인을 베이스로 해서 정치 활동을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당선시킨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을 하고, 어, 코리안 정치인, 아시안 정치인을 넘어, 아메리칸 정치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유권자들이, 모든 동포들이 하나같이 그들을 더큰 정치를 할수 있도록, 우리가 후원하고 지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인사회와 가까운 지역 정치인들도 이날 최초의 한인 뉴욕시 의원 배출을 함께 기뻐하고 그들의 앞날에 아낌없는 지지를 보냈습니다. Not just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but really all of New York. So, congratulations. Chukahamnida. And in my district, we have Linda Lee. Linda's been such an advocate for our community right here in Northeast Queens, and I'm incredibly proud of her and the voices that she'll be bringing uh, to the city council. Uh, I know that she's going to be an outstanding council member. We're already working on transition. Um, vote for 뉴욕시에서 한인 시의원이 탄생한 것은 사상 처음이며, 뉴욕주에서도 한인 선출직 정치인이 새롭게 배출된 것은 2012년 당선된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 이후 9년 만입니다.